이재명이가 또다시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갔습니다. 이로써 네 번째 검찰 조사를 받은 게 되는데요. 뭐 정상적인 사람이었으면 이쯤 됐으면 자기가 당대표직을 유지를 못한다라고 판단하고 내려와야 될 텐데 뭐 아직까지도 이재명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. 워낙에 범죄 혐의가 많다 보니까 이번에는 뭐 때문에 조사를 받으러 갔을까, 이거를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런 형편인데, 이번에 조사를 받은 거는 백현동 개발 특혜와 관련된 검찰 조사였습니다. 그러니까 백현동의 아, 성남식품연구원 부지를 네 단계나 용도 상향을 해줌으로써 개발업자들에게 삼천억 가까이 되는 엄청난 수익을 안겨줬고, 그리고 그 결과 삼천억 중에 일부가 정진상과 이재명한테 갔다라고 하는 게 검찰이 지금 판단하고 있는 내용인데요. 근데 뭐, 어, 지난번에 받았던 검찰 조사와 이번이 크게 다르지는 않았어요. 뭐 맨날 똑같은 레퍼토리 아니겠습니까? 당당하게 조사를 받겠다 이렇게 얘기하고, 어, 들어가서는 꿀먹은 벙어리가 돼버리는 거, 이거 뭐 지금까지 봤던 패턴이죠. 다만 조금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재명이 이번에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갈 때는 홍보 비스무리한 걸 했어요. 어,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려가지고 몇 날 몇 시에 내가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글까지 올렸는데, 뭐 이거 뭐겠습니까? 개딸 동원령이라고 봐야 되겠죠. 근데 그렇게 개딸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월 달에 비해 가지고 개딸들이 모인 숫자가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거. 뭐 일각에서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명, 사십 명밖에 안 모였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경찰 추산으로 사분의 일 토막이 났다라는 거. 그만큼이나 이제 개딸들도 조금 조금씩, 그래도 뭐 인간이니까 조금 조금씩 느끼는 바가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되는 게, 이재명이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갔던 날, 아, 이재명도 바빴겠지만, 어, 검찰도 굉장히 바빴습니다. 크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바빴었는데, 하나가 이제 김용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느라 바빴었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송영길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느라 바빴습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재명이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갔던 그날 도대체 검찰이 어떤 내용에 대해 가지고 압수수색을 진행했는지 그거를 좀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 일단 봐야 되는 게 김용의 위증 의혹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 선대위 관계자를 압수수색했다, 이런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일단 김용에 대한 재판이 열렸을 때 위증을 했다라는 것이죠. 검찰이 봤을 때. 근데 이 위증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좀 형벌이 셉니다. 그래서 이재명의 그 워딩과 그 모습만 보더라도 위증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 수가 있는데, 뭐 예를 들어가지고 재판을 받으러 가기 전에는 뭐 온 세상을 그냥 막 천하를 막 뒤흔들 것처럼 그렇게 막 설쳐대지 않습니까? 근데 재판에 들어가기만 하면은, 그리고 검찰 조사만 받으러 가면은 이재명이 어떻게 돼요? 입을 꾹 다물고 있죠. 어, 그게 이제 왜 그런 거겠습니까? 재판 전까지는 뭔 얘기하든지 간에 상관이 없는 것이죠. 언론사를 상대로 아무리 뭐 언론 플레이를 하든지 간에 그 무슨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? 재판에 받으러 갔었을 때 그 재판장에서 하는 얘기는 거짓을 고하게 된다면 위증죄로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급변하는 모습을, 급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거든요.
김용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일단 김용에 대한 범죄 혐의가 뭐가 있냐? 유동규 씨로부터 그리고 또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정치자금을 받았다라는 거예요. 검찰이 이제 어느 정도 그 시점까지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검찰이 일단 추정을 해봤을 때 김용이 유원홀딩스, 이 유동규 씨 사무실 아닙니까? 거기서 일억 원을 받은 날짜가 언제라고 본다는 거예요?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일이 가장 유력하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재판이 열리고 나니까 저 부분에 대해 가지고 김용을 수호하겠다고 어떤 사람이 나서가지고 야, 무슨 소리 하는 거냐, 어떻게 오월 삼일에 돈을 받았다는 게 유력하다라는 것이냐, 그거는 검찰이 거짓말하는 거다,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겁니다. 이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, 절대로 그때 돈을 받을 수가 없다. 왜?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일 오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김용이 자기 집무실에서 나와 업무 협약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, 이렇게 이제 증언했던 겁니다. 그리고 그 근거랍시고 휴대전화 캘린더에 일정이 담겨 있다라고 하면서 그 사진까지도 공개를 했었는데요. 뭔가 좀 이상한 게 있죠. 휴대전화에 일정이 기록이 돼 있다. 그리고 그 일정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뭐 연락을 하지 않겠습니까? 오늘 뭐 언제 보기로 했죠? 뭐 오늘 만나면 어땠습니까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주고받는 그런 메시지가 있을 테니까 그 일정에 담겨 있는 사진을 공개할 것이 아니라 뭘 공개하면 되겠습니까? 일정이 저장이 되어 있는 휴대전화를 그냥 공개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제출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더 명백하게 김용의 뭐 무죄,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무죄를 입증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어떻게 된 것인지 휴대전화를 제출해달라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출석 사유서까지 내고 휴대전화를 제출하지 않았었고요. 결국에 그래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해가지고 휴대전화를 찾으려고 했는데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일단 증언하기 직전에 이 일이었습니다. 이 사람이 아이폰으로 그 김용의 일정이 저장이 되어 있던 갤럭시 캘린더를 촬영을 했어요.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증언한 직후 집에 가 보니까 그 갤럭시 휴대폰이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? 사라졌다라는 겁니다. 김용을 만날 때까지만 하더라도 갤럭시 휴대폰을 쓰고 있었고, 근데 재판에 오기 직전에 그 갤럭시 휴대폰을 이렇게 이제 두고 지금 현재 쓰는 아이폰으로 달력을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사진을 제출했던 것인데, 재판이 끝난 직후 집에 가서 보니까 그 갤럭시 휴대폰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. 누가 보든지 간에 의심스럽죠, 그렇죠? 자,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결정적으로 검찰이 이 사람이 위증했다라고 하는 걸 잡았던 기록이 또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이 출입 내역인데요. 분명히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삼일에 자기 집무실에서 김용을 만났다라고 했는데 정작 그 집무실의 출입 기록을 보니까 김용의 차량이 출입한 내역이 없었다라는 것이죠. 왜? 딱 그 시간에 김용의 차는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김용 사무실 주차장에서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. 물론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. 결정적으로 검찰이 보기에 김용이 이 사람을 만나고 있지 않았고 자기 사무실에 있었다라고 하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기록이 유에스비 기록인데요. 유에스비를 보니까 그날 오후에 김용이 자기 사무실에서 컴퓨터로 파일을 다운로드했다라고 하는 내역까지도 검찰이 확보를 했던 겁니다. 이 내역이라고 하는 게 다른 게 아니라 텔레그램 그 자료 같은 거를 다운받았다라는 건데, 일반적으로 우리가 텔레그램을 왜 씁니까? 보안과 그 다음에 뭐 다른 사람한테 좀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뭐 텔레그램을 많이 쓰잖아요. 근데 그 텔레그램에서 메신저에 있는 자료를 다운로드 하는데 이거를 뭐 다른 사람을 시켜가지고 유에스비에다 옮길 일이 있겠습니까? 택도 없는 소리겠죠. 그래서 결정적으로 두 가지 기록을 통해서 주차 기록과 그 다음에 유에스비를 다운받았다라고 하는 기록, 요 두 가지를 통해서 김용이 그 시간에 이 사람을 안 만나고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했던 겁니다.